<laughs> 찍어주세요.
여전히.
역폭 두 개, 역폭 두 개.
제주 꿀주먹 간다. 클라스.
어.
아, 입구 컷.
아, 아이고.
만나기도 전에.
보여주자. 태권도 보여주자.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 보여주자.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아, 나 다 간지러.
야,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laughs> 아니야, 이
아, 살려줘.
뭐야, 뭐냐?
새끼야.
뭐야?
풍을 제명하고 올게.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 꿀주먹 죽었다.
쇼순아.
난, 난, 난 빤스러 난다.
어,
나 필인데 왜 빤?
야, 실각이 독디.
저,
야, 하나 반샷.
제주시요.
야, 반샷, 영어 반샷이야, 들어가.
제주시요? 신제주, 구제주.
구제주.
구제주?
네.
아라, 아라 광양 시청. 사, 사북 삼도, 아,
시청하고, 시, 아, 시청 이제 사이, 시청하고 이제 사이?
어?
그, 제주도 사람,
나이스. 아, 풍월이 그냥 킬달충인데?
어.
아니, 형은, 아니, 형은,
<laughs>
어, 해야지.
어, 나이스, 꿀주먹. 나이스, 잘한다, 꿀주먹.
보여줘, 꿀주먹.
꿀주먹 잘한다.
내가,
야, 컨디.
필, 필.
쇼더버, 쇼더버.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아, 권총 들었어.
어, 어.
녹디. 아, 녹이, 녹이. 아, 뭐야?
어디야? 어디야?
사오도에다가, 노, 사오도 션녹이. 레스나,
아, 뭐야.
어, 나 빤스러 난다.
저,
밥이야.
<laughs> 선배님이 하라면 해.
어?
와, 꼰대인데? 개꼰대야.
나, 나한테는 말이야. 우리 동년배들은 빠따를 맞으, 빠따를 맞으면서, 어?
아, 씨발, 역겨워. 어우, 나 안 해. 어, 역겨워.
이거 짐,
빠따를 맞으면서 공부를 시켰다, 이 말이야.
아,
어, 역겨워.
맞아, 뭐요, 뭐요, 뭐요.
아, 꼰대, 씨발.
<laughs>
아, 역겨워. 그만해.
씨, 어쩌다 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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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서로 왜, 서로 왜, 어? 바다로 우정을 가, 씨발.
아, 자꾸 그러면 사이퍼즈나 하러 가, 그냥.
미안. 사퍼 끄는 지 일 년 됐어.
야, 실각.
빵. 안 맞다.
빠졌어.
반사, 다운.
개새끼.
어디야? 컨디, 아, 컨디, 컨디.
칼빵하자.
신무, 아, 신무.
아니, 새끼야, 니 쐈는데 내가 왜 맞노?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끝나면 안 돼. 몸무게 눌릴 수도 있어.
야, 이 개새끼야, 야, 야. 나, 나 작년보다 나,
<laughs> 야, 군대까지 면제됐잖아.
아, 녹, 녹디 실가.
나 십이 킬로그램 빠졌어.
십이 킬로그램 빠졌으면 한, 아직 세 자릿수잖아, 근데.
아니야, 병신아.
<laughs> 아, 씨발, 예샷.
구라야.
<laughs> 빠졌어도, 어, 꿀주먹 나이스!
이게 제주 꿀주먹이야?
오, 씨발, 뭐야.
아, 죽었어! <laughs>
녹디, 녹디하고 슛.
놀랐는데?
녹디 슛하고 하나 안 보였다. 또 있네.
개새끼. 이거 못 뚫는데, 이거 역, 역해 아니면은?
왜 역해만 돼? 왜 장배도 안 돼?
이렇게 알잖아.
그런 게 어딨어. 실력이지, 그냥.
아, 근데.
아, 바로 직진하지. 바로 직진해, 그냥. 남자답게.
시간.
돌아가려 그래.
와, 나 총알 없는데.
아, 진짜.
게이드.
와.
음.
아, 샷건으로 못하겠으니 권총 드는 거.
아니, 리로드 샷 쓸 줄도 모르면서 왜 이렇게 깝쳐?
아, 샷건 줘봐. 샷건 줘봐.
아, 너한테 안 돼. 너한테 주면은 말려.
왜?
네가 내 총 쓰면 말려.
아, 나 그건 말리는데, 씨발. 나 이제 터치했어, 터치했어, 터치했어.
탔었어.
야, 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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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말린다, 말린다, 말린다. 말린다.
이번 판 말렸으니까 게임 안함.
<laughs> 자살해, 그냥. <laughs>
여기 있을 거임.
어, 발바닥 냄새. 내 발로 다녀.
야, 진짜 컨디가 두 명이네, 미쳤나봐.
야, 나 알지?
보내, 그냥.
아, 개웃기네.
아, 야, 그나저나 스나, 씨, 왜 이렇게 많냐? 컨디 하나. 야, 피 삼십. 피 삼십 왼쪽 무코치야? 왼쪽? 그렇지. 나이스. 니 뒤에 있네?
오, 오, 뒤에 있네?
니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코치야?
어, 역겨워. 아, 땡, 직감 버닝 쓴다.
얘네 빠지는 거 조심. 오케이, 직감임.
직감 버닝.
<laughs>
아,
에이, 씨발. 아, 씨발.
아이고.
빵.
저, 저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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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피반.
영원히 피반이라고? 백인데.
영어, 영어, 영, 어.
야, 저 영어도 못 읽냐?
왼쪽이다.
어, 피일인데.
야, 또 그 자리, 또 그 자리.
새끼.
저 새끼 저기 맞들렸네. 무코치 당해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야, 야, 설대다, 설대, 설대.
오!
컨디, 컨디.
피반.
와. 게이드.
나이스.
아, 아.
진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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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장.
진 쫄쫄쫄.
아, 오! 전진, 쏘봐.
진짜장, 진짜장, 진,
씨발, 어우.
야, 뭐 먹혔어?
찐쩔쩔쩔.
먹혔어? 어, 씨발, 뭐야, 먹혔네?
찐쩔쩔쩔. 찐쩔, 찐쩔,
<laughs>
아, 진짜.
찐쩔쩔쩔.
하루 여덟 시간 전 나 겁나 여덟 시간 줘.
찐쩔쩔쩔. 찐쩔.
잠시만, 진짜.
아!
아,
찐, 쩔쩔쩔.
아, 거점에서 무조건.
와, 또 들어갔어.
야, 폭, 폭, 폭.
일로와, 영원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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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앉아봐, 앉아봐, 여기 앉아봐. 일로 와봐. 여기 앉아봐.
아, 안되겠다. 재석이 형, 포메이션 A 가자. 풍월 일로와, 들어와. <laughs> 포메이션 A 들어와.
나이스.
재석이 형 올라와.
빨리 들어와.
포메이션 A.
들어와.
<laughs> 포메이션 A.
아, 씨발. 아, 씨발. 아. 아, 아. 예. 씨발, 안 올라가죠.
뭐해, 왜 시름 소리를 내, 이 더러운 새끼.
형 삼십 초 되면은 포지션 해체하고 달린다. 삼십 초 가자.
일.
Go go go. 달린다.
하나, 둘, 에미, 씨발. 이거 뭐야?
야, 왼쪽, 왼쪽.
오른쪽. 까비.
띠우씨, 띠우씨.
아니.
야, 저,
방패.
아, 방패 자리. 영원이 몸대.
방패 자리 와.
항상 되는 것처럼, 항상 몸 되는 것처럼.
포메이션 A.
아, 내 뒤로 와, 빨리 우리 뒤로 와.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laughs>
포메이션 A. 온다, 온다.
포메이션 B 하자, 이번엔.
오케이, 이건 포메이션 B.
포메이션.
<laughs> 야, 개웃겨. 이것이 포메이션 B. 온다.
또.
<laughs> 역시 포메이션 B.
야, 이번엔 기억제에서 할까?
아, 나 죽었다.
나 계속.
이거 재석형도 비키면은 죽으면은 이거 없어질걸?
대각에서, 대각에서 하자, 일로 와봐. 한 명 내 옆에 앉아, 한 명 내 옆에 앉아. 위로 올라와, 그리고. 한 명 내 옆에 앉아. 올라와, 그리고. 내 옆에 앉아. 내 옆에 앉으라고, 꿀주먹.
오케이, 이렇게.
됐다, 됐다.
아. 가운데 올라와, 가운데, 가운데. 우리 가운데 사, 가운데 밟아.
이거 따로 소리야, 뭐야.
<laughs> 지렸다.
포메이션 C.
포메이션 C.
아, 잠깐만. 야, 절대 쫄지 마.
야, 이, 고고고 들어가.
절대 쫄지 마. 그대로 유지해. 아, 쫄지 말고 유지하라니까.
녹디라는데? 돌진해, 돌진. 십 초 남았어.
아, 컨사, 컨사. 아!
쇼녹 오른쪽에 있다.
중록이 오른쪽.
쇼녹 오른쪽에 실가. 아니.
아, 안 맞네.
가자.
당황하게.
녹지.
야, 은배 필.
나.
머리포.
아, 다 뒤졌는데? <laughs> 오케이, 꿀주먹 이겼음.
야, 머리, 야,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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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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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의 무코치급인데? 가자, 세이브하자. 못하면은 미래 여친.
점프로 checking.
아! 헐. 아, 안 되겠다.
아.
미래 여친은 정해져 있다. <laughs> 아, 근데 꿀주먹은 너무 그게 제가 말이 없어, 지금. 라고.
무, 야, 풍월 너가 올라가.
꿀주먹 일로 오라고.
너랑 무코치 올라가.
알았어! 무코치 올라가!
와, <laughs> 이겼다.
가자! 야, 근데 나 샷건이야!
괜찮아.
나 사건인데?
야, 미친놈아!
아니,
야, 나 여기 볼게. 어때?
근데, 야, 씨발, 나보고 제주도 스파대.
어, 좋아, 좋아, 좋아. 머리포가 안 맞았어.
야, 미쳤다, 포메이션.
야, 쇼 나온다.
야, 머리 있다.
<laughs> 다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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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laughs>
야, 머리야! 야, 머리야! 야, 머리야! 야, 뭐.
가자, 가자, 가자.
야, 겹치기 보자. 겹치기, 겹치기 일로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몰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야, 패스, 패스, 패스.
하나, 둘.
야, 쇼 나와. 그거 못해, 이거 못.
셋, 포카.
어차피.
어, 조졌다.
패스 하나, 필. 패스 필. 쇼답. 쇼답의 예샷.
아, 빨리 슛 겹치기 하자. 야, 슛 겹치기에다가.
아니, 쇼 겹치기 보여줄게. 풍,
어.
포메이션 F.
하나, 둘, 셋. 아, 씨.
됐다. 어, 나 됐는데.
하나, 둘, 셋.
됐다. <laughs> 야.
아, 다시. 아, 뭐야.
어이,
어, 어디야 또.
뭐야, 어, 뭐야, 뭐야.
다시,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아, 왜 안 맞냐, 오늘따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너 됐어?
아, 라필, 라필.
아, 이게 아닌데?
라필.
아이씨.
나이스.
야, 그, 그, 션노,
야, 나 꼈다. 야, 나 버그 걸렸어. <laughs> 앉아서.
옥상 가자, 옥상 가자.
야, 그 션노기, 어디, 션노기, 션노기.
아, 풀렸다.
야, 여기 어때, 여기, 여기. 여기 별로?
어, 옥상, 옥상.
아, 여기, 여기, 여기서.
야, 쓰리깡 와, 쓰리깡. 야, 패스.
어, 왔어, 왔어. 패스, 패스, 패스.
야, 꿀주먹이 다 잡는다.
아!
우리 꿀주먹은 강했다.
야, 거기 아까, 야, 니은자로.
형님들, 저 옥상 좀 갈게요. 지금 꼈거든요. 비켜봐, 비켜봐. 간다! <laughs> 이거 봐.
황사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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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무코치.
나머지 일로와.
뭐야, 씨발, 어떻게 올라갔어? 혼자서.
나 껴가지고.
아, 씨발.
뒤로 와, 묶고 싶어, 바보야.
아!
스. 사운드 개 많아. 이것이 포메이션. <laughs>
포메이션 메타.